제공오 화 청 국민과의 대화 답변 소혹 장애인 정책. 거동이 불편한 최중증 장애인은 직접 찾아가는 상담을 확대하고 장애인 복지관의 사회복지사 등 전문가가 함께 방문해 충실하고 전문적인 상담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장애인에게 필요한 다양한 공공민간 서비스가 지원되도록 장애인 사례관리 민관협의 제도 구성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향후 장애인이 집과 지역사회에서 가족, 이웃과 함께 생활할 수 있도록 서비스 지원 체계를 더욱 촘촘히 하겠습니다. 국가 지원에 더해 지자체의 추가 지원으로 고위험군 장애인에 대해 두터운 보호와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도입된 활동지원사 가산급여 단가를 적정 수준까지 지속적으로 올려 고위험군 장애인과 활동지원사의 매칭을 강화하겠습니다. 지원 대상도 연차적으로 확대하여 장애 정도가 중하다는 이유만으로 서비스 이용의 사각지대에 놓이는 일이 없도록 정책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Q. 자폐성 장애 엄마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우리 아들은 잘 성장했지만 시설이나 교육기관에서 폭력에 시달리는 장애인이 많습니다. 그걸 신고한 장애인을 돌볼 시설이 필요한데 나라에서 그 대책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A. 먼저 자폐성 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제분을 돌보시는 일이 쉽지 않으시리라 생각하며 이러한 상황에서 시설이나 교육기관에서 발생하는 폭력에 대한 우려가 크실 것이라는 점에 깊이 공감합니다. 안타깝게도 그간 일부 장애인 시설 및 교육기관에서는 폐쇄적인 구조로 인해 장애인에 대한 학대가 발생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조기에 예방하고 체계적으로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해 정부는 십칠 년부터 장애인 권익옹호기관 중앙 한 개소, 지방 열여덟 개소를 설립 운영하여 시설과 교육기관 등에서 장애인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학대가 근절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질의하신 피해 장애인의 돌봄을 위해 학대 피해 장애인 쉼터를 지속적으로 확대 십오 년 네 개, 이십 년 열일곱 개 하여 폭력 등으로 피해를 받은 장애인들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설이나 학교에서 생활하던 장애인이 다른 장애인에 대한 학대 피해를 신고하는 경우 해당 내부 신고자에 대한 보호를 법적으로 보장하고 혹여라도 신고로 인해 불이익을 받는 경우에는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을 통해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문재인 정부는 포용적 복지 국가라는 국정기조에 따라 피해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개인별 맞춤형 지원 계획을 수립하여 주거, 건강관리, 고용 돌봄 등 다양한 영역에 걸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라는 이름으로 정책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앞으로 귀하와 같은 장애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서 장애인 학대나 폭력을 걱정하지 않고 마음 편히 시설이나 교육기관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Q. 장애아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지역마다 장애아의 교육에 대한 관심도가 천차만별입니다. 장애인 거주지가 정해진 것도 아닌데 어떤 지역은 특수학교가 세 개나 되고 어떤 지역은 영 개입니다. 지역구에 문의하면 특수학교 지을 땅이 없다고 합니다. 지역구마다 의무적으로 특수학교를 한 곳 이상 세우도록 할 수 없나요? A. 특수학교는 관할 시도교육감이 특수교육 대상자의 수요 및 증감 추이, 통학 여건, 장애 유형, 특수학교 급 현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설립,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 지역의 경우 특수학교 설립 과정에서 장애인에 대한 그릇된 인식 등으로 인해 주민이 반대하면서 설립 추진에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에 정부는 특수학교 및 일반 학교 특수학급 확대를 국정과제로 선정하여 장애 학생의 원거리 통학 및 과밀학급 해소 등 특수교육의 여건 개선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까지 특수학교를 총 스물여섯 개교 국립대 부설 특수학교 포함 이상 신설하고 일반 학교 특수학급도 총 천이백오십 학급 이상 신증설할 계획입니다. 이와 더불어 국립대학의 교육 인프라를 활용하여 장애 학생에게 예술 및 직업교육 분야에 특성화된 교육과정을 제공할 수 있도록 전국 단위 모집의 국립대 부설 예술 중 고등학교와 직업 특성화 고등학교 설립을 추진 중입니다. 앞으로 정부는 특수교육 대상자 분포, 교육 수요 등을 고려하여 특수교육이 필요한 지역에 특수학교가 설립될 수 있도록 특수학교 확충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관계 부처의 긴밀한 협조를 통한 특수교사의 연차적 증원 및 특수교육보조 인력 지원 확대, 범국민 장애 공감문화 조성 등 특수교육 여건 개선을 위한 노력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